저번 시간에 추출했던 세 번째 파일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세스 모니터를 켜서 실행을 하게 되면 지금 첫 번째 실행했던 거하고 두 번째에서 추출했던 실행 파일하고 결과가 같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건 사라지죠. 그리고 파일 summary를 보면 먼저 프로세스 PID부터 필터링 할게요. 이쪽을 필터링을 하고 그 다음에 파일 쓰기를 관찰하면 쓰는 파일 없죠. 쓰는 파일 없고 그 다음에 registry도 읽는 것만 읽고 쓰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도 보이지 않고요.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카테고리의 카운트를 보면 write 부분이 함께 발견이 되는데 이쪽은 삭제, 아까 사라졌던 삭제 부분 있죠? 삭제 부분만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operation을 보면 operation도 삭제 부분밖에 보이지가 않네요. 이거는 이 카테고리 필터링을 제거하고 다시 operation을 보면 아까보다 더 많이 볼 수 있지만 thread 시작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프로세스 실행 부분이 두 개 있네요. 그거는 프로세스 트리에서 봤던 것처럼 이 두 개겠죠. 자가 삭제하고 ping. 그리고 특별히 발견된 게 없습니다. 특별하다면 thread가 많다는 점. 네, 이 thread가 이 anti-VM 때문에 다 중지된 것 같아요. 다시 snapshot 돌리고 저번에 했던 곳으로 계속해서 봐봅시다. 이쪽이 이제 모듈이잖아요. 모듈 anti VM이고 그 다음 줄이 만약에 발견되지 않는다면 이쪽을 점프하겠죠. 이쪽을 보면 알 수 없는 함수가 이렇게 getProcessAddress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점프를 해보죠.
이 파일을 x32dbg로 가져오고 중단점을 확인하고 이제 아무것도 없죠. Entry point 제외하고. 그리고 이 함수로 점프를 합니다. 점프가 되죠? 왜냐하면 여기 process anti vm 그 다음에 module anti vm을 우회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정상적으로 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이 모듈 anti vm을 우회하지 못하면 여기 프로세서와 다르게 EASI를 증가시키거든요. 이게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ESI 보면 지금 0이죠. 저희가 코드를 다 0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한번 진입을 해봅시다. 진입하고 어떤 프로세스를 가져오는지 봐볼게요. 그러면 IsDebuggerPresent네요. 이거는 제일 유명한 안티 디버깅이죠. 지금까지는 anti VM인데 이 소스는, 즉 이 함수는 안티 디버깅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anti VM 함수죠. 이거는 PEB 구조체의 isDebugger라는 그 필드 값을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지금 디버깅 중이잖아요. x32dbg로 이와 같이 debugger가 붙었을 때 자동으로 PEB 구조체가 멤버 값이 바뀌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isDebuggerPresent고 여기 재차 나오는데 여기 실행하게 되면 get debug port라고 따로 있습니다. debug port를 검사해요. 우선 이쪽을 우회해야 되잖아요. 이쪽이 isDebugger 호출하는데 breakpoint 설정하고 호출하게 되면 당연히 1이 뜨겠죠. 지금 디버깅 중이니까. 이거를 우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 결과값에서 1로 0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OllyDbg 명령어 있습니다. OllyDbug 명령어가 HideDebugger라고 있습니다. HideDebugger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 debugger가 숨겨짐이라는 메시지가 뜨고 이걸 호출하게 되면 0으로 바뀝니다. 0으로 바뀌었다는 뜻은 디버깅 중이지 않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마다 바꿔줘야 됩니다. 이거는 매우 귀찮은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x32dbg를 플러그인을 사용할 때입니다.
플러그인 이렇게 검색하시면 보시면 이거 어떻게 읽는지 모르는데 scyllhide라고 있습니다. 이거하고 그 다음에 이걸 구동시키기 위한 네, 이거 xanalyzer라고 있습니다. 이건 x64bit dbg 안에 있는 명령어를 실행하는 모듈이거든요. 플러그인이거든요. 이걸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이게 다운로드 창에 GitHub으로 연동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일일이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매우 쉬워요. 우선 여기 다운로드 받은 걸 압축을 풀고 그 다음에 x32dbg가 있는 경로로 이동합니다. 여기에 plugins라는 폴더가 있거든요. 여기에 drag and drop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주의사항이 있는데 주의사항은 도움말을 봐야 됩니다. 도움말을 먼저 이 API DEF는 즉 xanalyzer죠. 이거 그냥 붙여놓으면 되고, 이거는 IDA, Immunity, OE, 그 다음에 x32dbg, 마지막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거의 모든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 도움말을 보면서 x32dbg 설치 방법을 읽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ini 파일은 다 옮긴다고 써 있습니다. ini 파일을 먼저 옮기죠. <clears throat> ini 파일을 이렇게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옮길 파일은 이거네요. 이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네요. 이거죠. 이거 dp32를 이동을 하고 x32dbg를 이제 끕니다. 끄고 다시 실행을 하게 되면 이 플러그인이 추가가 됩니다. 저희가 쓸 플러그인은 이거거든요. 이거를 클릭을 한 뒤에 옵션이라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옵션이 나오게 됩니다. 저희는 BeingDebugged만 이렇게 우회하면 되기 때문에 이걸 클릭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실행했던 파일이기 때문에 그대로 최근 파일을 눌러서 세 번째를 클릭합니다.
파일에 삭제됐나 보네요. <laughs> 그러면 second.fix를 다시 load를 해서 추출해야겠네요. 이 부분이 여기잖아요. 다시 <clears throat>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보통 파일이 사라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복사를 하고 복사본을 돌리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안 그러면 했던 작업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패치를 하고 세 번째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복사본으로 돌리겠습니다. 복사본을 돌리고 IDA Pro에서 저희는 어디 부분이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아마 이 부분인 것 같은데 breakpoint 걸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시 확인을 하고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걸렸죠? 그래서 call을 하게 되면 지금 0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플러그인 때문에 지금 멈췄고 다음 함수 호출을 보면 현재 프로세스를 가져와서 핸들을 가져와서 보면 check remote debugger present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PEB 구조체에 있는 debugger 포트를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는 여기 anti-query information process 있죠. 이걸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정상적인 프로세스를 또 이걸 호출하기 때문에 이걸 체크를 하게 되면 프로세스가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작업으로 넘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호출하게 될 경우에 1이 되겠죠. 디버깅 중이기 때문에. 그리고 AL이 체크했다는 건 디버깅 중이라는 의미거든요. AL을 0으로 바꿔주면 이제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AL이 0이 돼야 되겠죠? AL이 0이 돼야 되니까 이 함수 끝에서 바꿔줘야 되겠네요. 이 함수 끝에서 이 부분이죠. 여기서 항상 0으로 바꿔줘야죠. 아니, 이게 지금 크기가 안 맞다 보니까 크기가 안 맞네요, 계속. 이 크기가 지금 3바이트네. 3바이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됐네요. 이렇게 바꿔주면 항상 여기는 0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패치를 하고 여기 주소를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끄고 여기 breakpoint 설정이 됐죠. 그리고 복사를 해줍니다. 백업 파일로 이렇게 해주고 다시 실행합니다. 그러면 breakpoint 저게 걸리겠죠? 그 다음에 XR은 항상 0이 됩니다. 우회가 됐죠. 그러면 또 여기 anti-EBM이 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여기 breakpoint를 설정하고 기존에 있던 걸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PEB 구조체 안티 디버깅이에요.